우리 뭐 할까? 하고 싶은 거 있어?
음... 어? 우리 저거 보러 갈래요? 보고 싶었던 영화인데. 이정재 배우가 연출한 거래요.
아, 헌트. 안 그래도 보려고 했는데. 저거 벌써 무료로 다 풀렸어. 그, 내가 자주 보는 스트리밍 사이트 있거든.
어? 그거 불법 아니에요?
아이, 괜찮아. 음.
어...
어?
어? 어, 이정재다.
불법 스트리밍을 하겠다고?
죄송합니다.
불법 스트리밍은 이제 그만.
바로 알고 바로 보는 관객이 바로 한국 영화를 지키는 무비 히어로입니다.
무비프레스 구독자 여러분, 호스트 박준상입니다. 이천구 년 개봉한 정우 주연의 영화 바람, 명대사 명장면으로 가득 차서 오랜 기간 짤로 회자되고 비공식 일억 뷰 영화로 손꼽히는 이 영화의 실제 관객 수는 몇 명인지 아시나요? 바로 십만 명. 이렇게 극장을 찾은 사람이 적은 영화를 어떻게 사람들이 다 알고 있는 걸까요? 그건 바로 이런 사람들 때문이죠.
기다려봐. 공짜로 볼 수 있는 사이트 하니까.
온라인 합법 유통영화 관람 실천을 위한 캠페인 무비히어로. 방금 전 보신 것처럼 올해 캠페인 영상에는 잘생김 그 잡채, 바로 정우성, 이정재 이 두 행님이 직접 출연하기도 했는데요. 최근 몇 년간 영화 관람 방법이 급속하게 변화하고 있고 국내뿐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오티티로 대변되는 온라인 영상 플랫폼들이 컨텐츠 트렌드를 주도하고 있는 요즘, 소위 내 손안의 극장이라는 시대를 살아가면서 과연 어떤 플랫폼이 나에게 가장 유용한지 온라인 합법 영상 플랫폼을 총정리해 전해드리겠습니다. IPTV, 인터넷 프로토콜 텔레비전의 약자이기도 한데요. 말 그대로 인터넷 통신사가 제공하는 실시간 방송과 브이오디 서비스를 제공하는 서비스입니다. 국내 IPTV 서비스는 올레티비, 비티비, 유플러스티비, 스카이라이프, 그리고 지역 케이블 티비 브이오디가 있는데요. 각 서비스마다 제공되는 실시간 방송 채널 수와 보유한 브이오디 편수에 따라 요금의 차이가 있습니다. 특히 인터넷 서비스와의 결합과 다년 계약으로 요금 할인을 많이 받을 수 있다는 것이 장점이죠. 아이피티비를 이용하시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지상파 이용이 어려운 지역에서 실시간 방송을 시청하기 위해서이지만 무료로 제공되는 영화, 드라마는 물론 극장 동시 상영 서비스를 편당 일만 원 수준으로 제공하면서 집안에서 극장 상영작을 편하게 볼 수 있는 서비스이기도 합니다. 별도의 프로그램 설치나 인터넷 사이트 접속이 아닌 셋톱박스와 리모컨만으로 다 해결할 수 있는 장점을 갖고 있는 IPTV. 대표적인 합법 영화 유통 플랫폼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인터넷 브이오디형. 통신사와의 연계 없이 단건 다운로드나 스트리밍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 서비스를 이용하실 텐데요. 시즌, 티빙, 웨이브, 시네폭스, 네이버 시리즈 온까지 별도의 보고 싶은 영화만 개별 결제해서 볼 수 있는 것이 인터넷 브이오디형 서비스입니다. 그럼 서비스별 특징을 알아볼까요? 지상파 삼 사와 에스케이텔레콤의 합작으로 만들어진 웨이브는 베이직 칠천구백 원, 스탠다드 만 구백 원, 프리미엄 만 삼천구백 원으로 지상파 실시간 방송을 제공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특히 해외 OTT 서비스인 에이치비오 맥스, 피콕 등과의 제휴를 통해서 왕좌의 게임, 하우스 오브 드래곤, 닥터 데스 등의 대작 드라마를 독점으로 공개하고 있습니다. 씨제이 계열인 티빙, 엠넷, 투니버스, 오씨엔 등의 예능 채널이 최대 강점인 티빙은 베이직 칠천구백 원, 스탠다드 만 구백 원, 프리미엄 만 삼천구백 원으로 서비스하고 있고 해외 서비스와의 제휴를 통해 파라마운트 플러스를 독점 서비스하고 있어서 스타트렉, 헤일로 등의 드라마와 독점 영화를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현재 엠지 세대들에게 가장 친숙한 쇼미더머니, 환승연애 같은 예능 프로그램을 볼 수 있다는 것. 특이할 만한 사항은 십이월 일일부터는 케이티에서 서비스했던 시즌과 합병을 하게 되면서 자체 컨텐츠 라이브러리가 한층 더 강화되는 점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방송, 드라마, 영화, 애니메이션 등의 방대한 라이브러리를 보유한 네이버 시리즈 온, 사천구백 원의 멤버십 가입 외에는 편당 요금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희귀 컨텐츠를 보유하고 있어서 다른 어느 곳에서도 찾지 못한 고전 희귀 영화를 감상할 수 있고 디알엠 프리 컨텐츠에 한해서는 영구 소장 가능하도록 다운로드가 가능합니다. OTT 서비스. 최근 온라인 컨텐츠 시장의 대세는 오티티라고 할 수 있죠. 토종 서비스인 왓챠, 쿠팡플레이, 그리고 해외 서비스인 넷플릭스, 아마존 프라임 비디오, 애플티비플러스, 디즈니플러스까지 서비스의 종류도 많고 각각 독점 컨텐츠들도 정말 어마어마하죠. 토종 오티티의 대표 주자 중 하나인 왓챠는 베이직 이용권 칠천구백 원, 프리미엄 이용권 만 이천구백 원이며 최근에는 웹툰까지 서비스 영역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왓챠는 정말 보기 어려웠던 고전 영화, 독립 영화들을 다수 보유하고 있어서 다양한 연령층의 니즈에 맞춘 서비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강력한 유저 평점 시스템과 취향 분석 시스템은 영화 선택에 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온라인 쇼핑몰 쿠팡에서 서비스하는 쿠팡플레이는 별도의 요금제는 없고 사천구백 원으로 이용하는 쿠팡 와우 서비스에 가입하면 자동적으로 서비스 이용이 가능합니다. 영화 드라마 외에 스포츠 경기 실시간 방송을 서비스하면서 크게 이용자 수가 늘고 있는데요. 저렴한 요금으로 양질의 컨텐츠를 볼 수 있다는 점에서 매력이 있는 서비스라고 할 수 있겠네요.
전 세계 가입자 이억 명을 돌파한 세계 최대 OTT 서비스인 넷플릭스. 베이직 구천오백 원, 스탠다드 만 삼천오백 원, 프리미엄 만 칠천 원의 요금제에 최근 오천오백 원의 광고형 베이직 서비스까지 다양한 요금제가 있는데요. 그동안 자체 컨텐츠 제작에 엄청난 투자를 하면서 수많은 히트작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하우스 오브 카드, 마인드헌터 같은 해외 시리즈, 오징어 게임, 지우학 등의 한국 드라마, 올드가드, 승리호 등의 오리지널 영화까지. 뭐 더 설명이 필요할까요? 전 세계 일 위 온라인 쇼핑몰인 아마존에서 서비스하는 OTT 서비스인 프라임 비디오. 앱을 통한 in-app 결제를 통하면 월 오천오백 원이라는 저렴한 요금으로 이용이 가능한 이 서비스는 정식으로 한국에 런칭을 한 것은 아니지만 많은 부분에서 한글화가 이루어져 있어서 불편함 없이 이용이 가능합니다. 넷플릭스와 마찬가지로 자체 컨텐츠 제작이 활발해서 더 보이즈, 반지의 제왕, 힘의 반지 등의 대작 드라마는 물론 내일의 전쟁, 사운드 오브 메탈 같은 프라임 오리지널 영화까지 많은 독점 작품들을 볼 수 있습니다. 디즈니라는 브랜드만으로 설명이 끝났다고 할 수 있는 바로 그 OTT, 디즈니 플러스. 월간 요금제는 구천구백 원, 연간 요금제는 구만 구천 원으로 가격대는 비교적 저렴한 편에 속합니다. 디즈니 플러스의 강점은 무엇보다는 어마어마한 자체 라이브러리라고 할 수 있는데요. 기존의 디즈니, 마블, 픽사, 스타워즈, 내셔널 지오그래픽 컨텐츠에 더해 폭스 인수 이후에 성인 컨텐츠들이 강화된 스타 카테고리까지 유아부터 청소년, 성인까지 모두의 니즈를 충족시키는 서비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 한국 드라마 제작에도 한껏 힘을 쏟고 있는데요. 형사록, 삼 인칭 복수, 그리고 범죄도시 제작진이 만든 카지노까지 공개를 앞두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하는 외산 OTT 서비스는 애플티비 플러스입니다. 월 육천오백 원의 단일 요금제인 애플티비 플러스는 애플 기기를 새로 구매하면 삼 개월 무료 구독권을 제공하면서 가입자를 확보하고 있는데요. 코다, 맥베스의 비극 같은 작품성 높은 영화부터 파친코, 세브란스, 테드 라소 같은 많은 상을 받은 드라마 시리즈까지 절대적인 컨텐츠 숫자는 적지만 한 편 한 편이 애플의 완벽주의를 느끼게 할 만큼 매력적인 작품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웹하드. 이렇게 아이피티비와 오티티가 아니라 피씨 기반으로 영화를 합법적으로 볼 수 있는 방법은 웹하드 서비스가 있는데요. 제휴 컨텐츠 서비스를 통해서 정식으로 유료 영화를 다운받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온라인으로 합법 유통 영화 관람을 할 수 있는 다양한 서비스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어떠신가요? 이렇게 좋은 서비스를 두고 혹시 불법 스트리밍이나 다운로드를 받으실 분은 없으시겠죠? 여러분 모두 합법 플랫폼을 이용해 주시고 불법 사이트 이용은 no no. 그리고 불법 영화는 꼭 신고하기 잊지 마시고요. 우리나라의 영화 산업을 지키는 온라인 합법 유통 영화 관람 문화. 알고 보면 우리 모두가 무비 히어로가 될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였습니다. 저는 더 흥미로운 내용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See you next movie.
This place, oh, go away. I feel the same right here. I just wanna stay.